그리고 제트 위치가 안 보입니다. 여기서 또 저지로 망할 존버를 타고 있는 것 같은데, 아유 정말 <laughs> 기분 나쁘게 머리 맞고. 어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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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, 제트 족같네. 할 줄 아는 거래라, 이 개새끼야.
<laughs> 개 뜨거웠어. 저지 또 저지. 여기 이쪽에. 그러니까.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지금도 이렇게 좋은 저지를 냅두고 그때 당시에 다 버키를 쓸, 정, 쓸 정도였으면 버키가 얼마나 사기였는지 알 수가 있어요. 저지가 이렇게 좋은데 이걸 냅두고 버키를 썼다? 이거는 버키가 진짜 말도 안 됐던 거야. 오케이! 와, 설씨 너무 잘해. 와, 저 믿죠? 오케이. 와!
하나나요? 아이, 죽었다.
나이스! 아, 까비! 아, 차라리 앞에 있는 거 때리. 어. <laughs> 여기다가 이거 한 날려주고, 이거 하나 날려주고, 일로 와! 도자기 깨달라고? 오케이. 야, 이게 맞고 안 죽었다고? 이거 버그 아니냐? 데미지가 일도 안 들어갔어요. 사이퍼 또 정원? 그러면 하나 저 뒤에네. 라스트 정원. 하나. 였다가 이거 차. <laughs> 자, 화살 위치로 봤을 때는 무조건 욕탕에 있네요. 괜찮아, 괜찮아. 저지니까. 전혀 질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. 진짜 전혀. 전혀 일도 일도 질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어. 왜냐? 저지니까. 어. 아, 안 되지, 안 되지. 어, 여기 안 좋은 소리가. 세이지가 또 뭔가 잔뜩 화가 났는데. 이발라 벤달로 삼 킬시 만원? 오케이, 도전! 아, 여러분들, 제가 이거 벤달로 설마 삼 킬도 못할 거라고 이렇게 예상하시고 그런 건 아니죠? 어, 제가 이 벤달을 얼마나 잘 쓰는데 시작부터 놀라지 마요.
치료가 필요해. 치료가 필요해.
아니야, 백스 한 명만 있어야 돼. 백스 한 명만.
치료해달라고. 아니, 백사 한 명만 있는 건 아는데 치료해달라고. 치, 치료 좀. 어. <laughs> 어. 라스트 세 명 내가 따면 되는 건가? 라스트 세 명은 내 거다. 자자, 제가 무슨 어? 돈만 준다고 하면 총 들고 바로 전진해가지고 죽고 그런 사람도 아니고. 네?
나 garage 가봐.
아니 뭐 아예 틀린 말은 아니지만 어? 아! 야, 두 명밖에 안 남았잖아.
나이스.
좀 더 해야지. 오, 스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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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파. 아이, 안 되지 안 되자. 어, 저거까지 따면 밴달로 삼 킬도 되는 거 아닌가? 일로 온나? 궁 있다고?
뭐
이렇게 이렇게.
어, 박스리, 박스리. 천천히 브리핑.
오호, 안 되지. 아, 잘 맞았는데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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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궁으로 이렇게 날려버리면 우리 팀이 맞겠죠. 미안해라. 알람봇 말고 일 층에 알람봇 깔자. 어? <laughs> 뭐 뭐야?
Surprise!
아니 궁 있는데 아끼지 말자. 에이스 보고 싶다고? 저도 <laughs> 저도 저도 제가 에이스 하는 거 좀 보고 싶어요. 근데 제가 조준선은 그 추천을 안 받고 있어가지고. 제트가 이제 여기 앞에서 보여야 정상인데. 어? 이 제가 말했죠. 예샷, 월샷. 어? 킬조이는 어 근데 나 화면 빨간색 이거 왜 안 없어지냐? 나 화면 오른쪽에 빨간색 이거 왜 안 없어짐? <laughs> 나 지금 어디선가 계속 데미지를 받고 있는 건가? 라이엇 형, 왜 이래 이거? 이러면 내가 이 형들을 위폭 준비하니?
또, 또 레이즈가 너무 변태같이 해. 아이고, 세이지가 정신병이 도졌네. 어. 아이고, 왜 항상 정신병 걸린 애는 이렇게 아래쪽에 박혀 있을까? 어, 근데 이해를 할 수가 없어. 근데 우리, 우리 세이지가 징징거리더니 결국 탈출을 했네요. 얘가 <laughs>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. 음, 화를 못 이겨서 약간 저런 애들 특징을 제가 잘 알아요. 약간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야. 나는 잘하고 있는데 팀원들이 못해서 내가 이렇게 오 킬밖에 못한 것이다. 팀원들이 내 뒤를 봐주지 않았기에 내가 킬수가 이렇게 적은 것이다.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나가는 거거든요. 열로 가줄게요. 오오오오오 <laughs> 에임 뭐야? 으. 그거 알고 있어야 돼. A쪽에서도 누가 오고 있다는 거를. 아우 까베. 아우 근데 상대가 잘했다. 어, 상대가 나 승리 승리 켠왕. 오늘도 시작된 승리 켠왕 찍을게요. 자, 오늘도 재밌었고요. 음, 저는 내일 다섯 시에 또 이렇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모두 감사했고, 그러면 출발.